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오늘은 한창 한국에서도 유명하고 일본에서는 더 유명한 애니 귀멸의 칼날 게임을 하나 해볼 건데요. 젠이츠의 오니 디펜스라는 게임인데 그냥 귀멸의 칼날 팬게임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쿄가이 저택부터 시작하고 쿄가이 처치 시 잠금해제, 루이 처치 시 잠금해제, 이렇게 무한열차 편까지 나왔나봐요. 늪오니나 손오니 같은 그런 애들은 안 넣어놨었나봐요. 쿄가이 쓰러뜨리고 루이 쓰러뜨리고 그리고 그 한연 1개 쓰러뜨리고 여기에서 고르는 건데 번개호흡을 사용하며 콤보 도중 변력 일섬을 사용하여 매우 빠른 속도로 적을 썰어버린다. 탄지로, 평소에는 물의 호흡을 사용하지만 공격과 콤보를 뒤를 모아 히노카미 카구라를 사용하며 잠시 무적을 되며 호흡을 소모하지 않는다. 이노스케, 진심의 호흡과 쌍검을 사용하며 콤보 중 공간 시간으로 시야가 더 넓어진다. 기유, 물의 호흡을 사용하며 공격과 콤보를 뒤를 모아 11형 잔장한 물결이 발동되어 다음 공격 1회 방어한다. 더 없는데 어떤 걸 해볼까? 일단 주인공이 탄지로부터 해볼까요? 이렇게 네르코라는 애 지치면 되구나. 이걸 이렇게 해서 오니를 누르면 이제 색칠이 나가요. 이제 저 테르코라는 저렇게 지치면 되는데요.
지가 아주 빠르게 누르고 있긴 한데, 와, 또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잠깐 저쪽을 안 했었네. 아우, 정말. 이거 잠깐 저번에 히노카미 카구라다. 다시 물의 호흡으로 바뀌었고, 이상한 기운이 느껴진다고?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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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저 녀석은 쿄가이. 아니, 뭐야. 아, 아니, 저, 쿄가이 맞다. 쟤 분명, 아, 쟤한테, 오, 이겼다. 아, 어지러워. 무슨 짓이야? 다시 히노카미 카구라로 바뀌었다. 뭐 이렇지 않은 게임인 것 같은데, 이제 손가락 속도가 좀 더 빨라야겠는데요? 일단 저기 다가오는, 에휴, 어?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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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저 큰 몬치, 저 온인을 두 번 때려야 하네. 다시 히노카미라 카구라로 바뀌었는데 다시 불의 호흡으로 바뀌고. 저리가. 테루코한테서 2m 정도 떨어져. 또? 아, 이거 언제 끝나? 뭐하니야? 어, 큐어가 2냐? 아, 100, 500, 아니, 153만이나 계속 올라가. 예.
이렇게 또 효가이를 없앴으니까 나타구모 산도 되었네요. 내가 다른 폰으로 연습할 때는 이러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기유로 해볼까요? 네즈코? 탄지로 할 거 그랬네. 근데 뭔가 네즈코가 더 큰 것 같은데. 아, 그 거미로 된 애들. 분명 이거 저번 옛날에 애니로 볼 때 뭔가 엄청 징그러웠는데. 근데 내가 내 기억이 진짜 맞다면 아마 지유가 구해주는 건 아마 네즈코이기도 하지만 탄지로인데. <laughs> 뭐 아무런 어때. 아직 지유도 안 나왔, 아니 지유가 아니라 <laughs> 어, 그 뭐냐, 루이. 뭐야 저거. 저 도침발스 뭐야. 뭔가 쟤서 퇴폐하지 않아? 저거 도 뭐야. 이상한 쥐, 저지, 아, 아, 유씨 뭐 말이? 왜 그 향훈이가 있었네. 이번에 탄지로. 아, 젠이츠 할 거 그랬나? 응, 응. 자, 네즈코한테는 못 간다. 내가 다 전멸해버릴 거다. 분명 탄지로가 히노카미 카구라를 발동했을 때가 루이 때였지. 어어.
아, 저거 또 나온다. 위에 있는 형원이. 저거, 아, 정말, 저리가. 아니, 쟤 어떻게 잡아? 아, 와, 힘들다, 이거. 이거 의외로 찌나 힘드네요. 음, 뭔가 딱딱 맞는 숫자가 나왔다. 음, 이번에는 제니츠 변력 13을 사용한다 했지? 이렇게 누르니까 변력 13. 어, 뭔가 제니츠 오니 디펜스라고 하니까 제니츠가 제일 센 애인 것 같은데? 분명 지금 여지 나오는 캐릭터 중에서는 지우가 제일 셀 텐데. 근데 빠르다. 번개라서 그런가? 음, 뭔가 이거 할 때는 제니츠가 더 편한 것 같은데. 야, 저리가. 형원이 나타났다. 어디지? 어디? 아, 와, 아하하, 정말. 아까보다 더 점수가 안 나왔다. 그나마 이번에 이노스케. 음, 어? 뭐지, 이번, 이 소리는? 흉 하는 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 혹시 이거, 아니, 아니, 나 시노부가 없구나. 시노부하고 네즈코가 없어. 저기 형원이 나타났다. 아, 헐.
왜 이렇게 점점 점수가 떨어지는 것 같지? 이런지 같고 오늘도 은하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은하계였습니다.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모두 조심하시고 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제발 좀 빨리 하루라도 제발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덕분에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